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콘서트 현장에 가면 해외에서 오신 영웅시대 팬분들을 참 많이 만나게 되는데요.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요즘에 해외에서도 임영웅 씨 소문이 많이 났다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오늘 그 소식 전해드릴게요. 지난번에 제가 카페에서 그런 글을 하나 봤습니다. 웨이보에 영웅시대 팬분들이 너무 따뜻하게 해주신 미담이 올라온 적이 있었는데요. 이것뿐만 아니라 콘서트와 관련된 이슈가 중국에서도 이 우리로 말하면 X, 그러니까 그 전에 트위터에 해당하는 웨이보에 많이 올라온다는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보니까 대형 스크린이나 화장실, 친절한 알바생, 장애인석에 대한 배려 등이 거의 실시간 수준으로 웨이보나 중국 내에 있는 SNS 커뮤니티에 올라간다는 얘기를 제가 좀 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걸 이제 확인할 길이 없어서 중국에 계신 저희 팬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제가 중국의 임영웅 씨에 관련된 그 소식들이 웨이보나 이런 데 올라가고 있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반응들은 어떤지 그런 얘기를 좀 여쭤봤더니 저한테 친절하게 해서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중국 내에 있는 분들의 반응입니다. 그 중에는 K-팝을 원래 좋아했던 팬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 팬이 아닌 거죠. 그리고 이런 것에 대한 반응들이 있는데요. 임영웅 씨가 뭐 중국에 가서 콘서트를 했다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숫자가 절대적으로 많지는 않지만 중요한 건 임영웅 씨에 대한 좋은 소문들이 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요 내용은 아마 많이들 보셨을 텐데 충격 먹은 아이돌 팬들입니다. 이게 이제 웨이보에 올라온 건데요. 제목은 임영웅 콘서트를 보고 현실에서 충격받은 아이돌 팬들입니다. 뭐 이건 잘 아시는 내용이에요. 우리 팬분들께서는 팬들을 배려해서 360도 사각지대 없는 H 스크린을 설치했고 화질과 음향은 모두 다른 차원의 수준이다. 그러니까 여기 댓글이 막 그런 거 달렸어요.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였다. 진짜 히어로다. 완전 대단하다. 진짜 히어로다. 여기가 체조 경기장이라면 누가 믿겠어. 나도 많이 콘서트를 가봤는데 이 정도는 본 적이 없다. 이런 반응들을 요 안에 이렇게 쭉 쓴 거예요. 처음에 올라간 내용에다가. 그리고 이렇게 보면 그 대형 소속사 이름을 거론을 하면서 돈은 많이 벌면서 이렇게 팬들한테 배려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모든 아이돌이 반성하길 정말 대단하다. 티켓을 갖고 있으면 경기장 입장이 가능하고 밖에서 기다리는 자녀들에게 쉼터를 마련해주고 좌석마다 방석을 선물하고 나도 임영웅 팬이 될 것 같다. 이제 요런 내용이 이제 웨이보죠. 거기에 올라온 겁니다. 여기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팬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이야. 덕질인의 인격 존엄성 문제를 재조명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덕질하는 사람들이 인권이 있는데 그 인격을 존중받지 못했잖아요. 그런 부분을 재조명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현실에 충격받았어요. 이게 아티스트지. 엄마가 나보다 덕질을 더 잘하고 있잖아. 이런 팬들의 반응들까지 이제 그러니까 웨이보에 올려진 거죠. 여기 보니까 반응이 이런 겁니다. 중국어로 댓글이 달렸어요. 각 대형 회사들은 빨리 배워라. 네, 그리고 요거는 360도 사각지대 없는 고화질 대화면, 효과가 끝내주는 음향, 아주 섬세한 각종 시설, 친절한 스태프, 영웅형은 정말 가성비가 있어요. 그러니까 임영웅 씨는 진짜 그 티켓값이 아깝지 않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충격적인 임영웅 콘서트 퀄리티, 대형 화면, 품질 음향, 품질, 가격, 그 다음에 시설 완비했다. 뭐 이런 완벽한 품질의 가격이고 시설 완비했다. 이런 거 있고요. 영웅형은 정말 그렇게 충성을 다하는 팬이 많을 가치가 있다. 그렇게 많은 대형 스크린 음향 효과, 특히 음향이 좋다라는 얘기가 있네요. 예. 여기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내가 괴로워서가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친구가 보고 괴로워서 내 곁에서 울고 있어. 이게 아마 그 팬들이, 아이돌 팬들이 보니까 너무 괴롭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어요. 수백억의 계약금 마다하고 전 회사와 재계약을 했대. 그는 아이돌처럼 회사에서 배출된 것이 아니라 지금 발언권이 매우 클 것 같다. 예전에 노래만 하고 싶어서 깊게 생각 안 했다고 했는데 사장님이 위로가 되는 가수가 되자고 하셨대. 그 101에 나오잖아요. 어떤 가수가 되고 싶냐라고 했을 때 깊이 그 부분에 대해서 임영웅 씨가 그때 그 질문을 받았을 때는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사장님이 위로가 되는 가수가 되자고 하셨대. 그 회사가 워낙 인간적인 것 같잖아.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랬더니 광동에서 물어봐요. 어느 회사야? 그러니까 물고기 뮤직. 유명해지기 전에 있던 회사. 유명해진 후에도 재계약. 그 회사는 소속 연예인이 한 명뿐일 거야. 표가 있으면 입장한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그랬더니 비실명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다른 아이돌 가수 팬들은 실명제를 하니까 본인이 본인 티켓을 갖고 가야 되는데 티켓팅을 많이 해주니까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이 댓글 너무 웃긴데요. 영웅이 형이 이렇게 젊고 멋있다니. 밑에 보니까 91년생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춘다.
콘서트에서 있어야 할 스크린이죠. 너무 좋아. 영웅 오빠가 시야를 넓히래요. 원래 콘서트는 이런 스크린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임영웅 씨 덕분에 새로운 문화적 충격을 받았다라는 거죠. 영웅 오빠 사랑해요. 임영웅 형 팬 복지가 너무 좋다. 립싱크 안에도 있어요. 그 다음에 현장을 갔었는데 진짜 잘 해놨더라. 한국에서 댓글을 누가 달아주셨네요. 아, 나 영웅 형 덕질할래. 임영웅 뜨는 게 당연한 거야. 여기 이렇게 썼어요. 대형 사면 스크린이 몇 개야? 팬 서비스가 너무 좋다. 일반적으로 중앙 하나만 스크린이잖아. 그렇죠. 누구는 콘서트 하는 목적이 팬을 위한 거고, 누구는 콘서트 하는 목적이 돈을 벌려는 거고. 그러니까 이 위치가 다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여기저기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요. 요거는 이제 휠체어 미담과 관련된 건데 임영웅 씨 콘서트의 감동적인 디테일이라는 기사가 실린 겁니다. 요 밑에 있는 거는 와, 근데 임영웅 쌤 콘서트 이거 리을 이응이 레알이죠. 진짜 감동됨 이런 거였는데요. 임영웅 씨가 공연 중에 2층으로 와서 한 바퀴를 도는데 내 앞에 휠체어가 줄지어 있는데 임영웅 씨가 휠체어 뒷자리로 가기 전에 한 무리의 직원들이 달려왔다. 경호원인 줄 알았다. 그랬더니 임영웅 씨가 지나가면서 휠체어 하나씩 하나씩 돌리면서 정말 감동받았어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대박이죠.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임영웅 팬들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요거를 이제 올렸으니까 거기에 대한 댓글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팬들에게 잘한다. 완전 콘서트계의 표본이다. 당연 당연. 이런 것도 있네요. 이런 가수는 모두가 사랑할 만하다. 본인과 회사 모두 자신의 직업을 진지하게 대하고 있고 모두 다 이적으로 노력해요. 누군가는 앞장서야죠. 임영웅 진짜 날 울렸어. 아이돌의 회사는 모두 팬을 돈으로 생각하는데 영웅이 형은, 임영웅 씨는 정말 팬의 입장에서 콘서트를 해. 눈물. 임영웅 형 꼭 내가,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꼭 떠야 된다. 아, 형 핫한 건 당연한 거야. 임영웅 씨가 핫한 건 당연한 거다. 이런 내용들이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하나는 다른 사이트에서 보내주셨는데요. 요거는 Do or Die에 대한 그 댓글입니다. Do or Die를 멜론 1등 했다. 뮤직비디오와 첫 무대 공개와 관련된 내용들이 올라갔는데요. Do or Die에 대한 반응, 어머, 핫하네요. 임영웅 씨가 트로트 오디션으로 데뷔를 했는데 다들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그러니까 아이돌 팬들한테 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 오디션 프로그램 대성공으로 시청률이 아주 높았다는 거죠. 프로그램이 성공해서. 근데 아이돌 팬들이 굉장히 놀래한다는 거죠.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돌 팬이 이렇게 컴백할 때 임영웅 씨 음원 스밍 성과를 봤을 때 얼마나 대단한지 느낄 수 있다. 도저히 이길 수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16년에 이분이 이제 아이돌 오디션 프로그램에 성공해가지고 그 프로그램 시청률이 되게 높았다라고 하니까 아니야, 2016년에 데뷔했다고 고쳐줍니다. 2020년에 오디션 우승으로 대박이 났어요. 진짜 자기가 응원하는 아이돌 복귀할 때 임영웅 씨 부딪히지 말기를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 놀라운 토요일 게스트 한 사람만으로 초대됐다. 너무 핫하다. 이런 글들도 달린 게 있고요. 이런 거 있습니다. 이전에 K-팝 가수들은 한국식 발라드도 좋아하고 트로트 스타일도 좋아하는데 히어로 같은 형, 그러니까 임영웅 씨 같은 분은 실력 있는 솔로 가수가 왜 한국 최상류인지 잘 이해가 된다. 히어로 형 같은 실력 있는 솔로 가수가 왜 한국의 최상류인지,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실력 있는 솔로 가수고 한국의 최상류인지 이해가 된다는 거죠. 적어도 랩하는 아이돌 가수는 임영웅 씨랑 경쟁이 안 될 줄 경쟁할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지금 EDM의 랩 전부 다 잘하면 노래 컨셉만 있고 무대에 실력 없는 아이돌 가수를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실력 없는 아이돌 가수들은 이제 큰일 났다 뭐 이런 거죠. 내가 아는 임영웅 맞아? 노래하는 아저씨가 바로 댄싱 총각이 됐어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번역이 돼서 조금 어색하긴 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가만히 서서 노래하던 가수가 너무 핫한 댄싱, 그러니까 춤왕이 됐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가수 91년생이야. 밑에 보니까 도대체 몇 년생이냐고 물어봤거든요. 임영웅 씨는 91년생이고 트로트는 그가 부르는 장르 하나일 뿐 실제로 굉장히 많은 장르를 다룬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 핫한 건 이유가 없는 게 아니다. 혼자서 그룹 하는 걸 다 하고 어떤 스타일도 괜찮고 곡도 쓸 줄 안다. 데뷔했을 때 한국 나이로 치면 좀 많지만 실력이 더 좋아서 더 오래 뜰 것 같다. 이런 얘기들도 있고요. 그 남자 아이돌 그룹보다 더 듣기가 좋다고. 매우 전형적인 케이팝이다. 진짜 그때 느낌 난다. 너무 좋아해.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의 본질은 가수라서 아이돌 솔로 가수와는 다르다. 고정 팬들이 그를 굉장히 지지하고 이렇게 본질적인 가수인 사람은, 원래 가수인 사람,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팬층이 다양하다. 여기 이렇게 본질적인 가수가 원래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 노래를 잘한다는 의미인 것 같은데 좋아하는 본질적인 가수에 대해 나는 외형적인 메이크업 스타일 보지 않고 노래만 나오면 듣습니다. 그러니까 노래를 원체 잘하니까, 기본을 잘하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외형적인 것과 상관없이 노래를 많이 듣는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그의 스타일은 매우 많다. 그의 발라드는 확실히 듣기 좋다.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임영웅 씨 노래가 주로 연령층이 좀 있는 사람들이 듣는 거였는데 그 이전에 발표한 곡들은 그랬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젊은 분들과 나이 있으신 분들이 모두 좋아하는 곡을 찾을 수 있대요. 그는 트로트 오디션으로 데뷔했지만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명곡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임영웅 씨 자작곡인가요? 만약에 정해진 제작자가 그를 돕는다면 이 제작자는 미친 듯이 스카웃 당할 것 같아요. 너무 곡을 잘 만들었다라는 얘기겠죠. 예. 제가 이런 얘기를 쭉 보니까 해외에서도 Do or Die 반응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임영웅 씨 콘서트에 대한 반응도 좋으니까 이제 차근차근 정말 한 계단 한 계단 해외로 발만 뻗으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영웅 씨가 중국에서 활동을 했거나 콘서트를 했거나 그런 게 아니고 중국에서는 유튜브도 마음대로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팬이 굉장히 많다고 말하기는 아직은 이릅니다. 그렇지만 임영웅 씨를 아는 사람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SNS를 통해서 접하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평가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혹여나 중국 팬들에게 어떤 방법으로든 무대를 선보일 수만 있다면 거기서도 정말 넉넉히 사랑을 받겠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 오늘 내용을 도와주신 제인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은 중국 내의 SNS에 임영웅 씨 관련 언급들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